선생님, 저희 아직까지도 시월인데 공수 못 나가면 큰일인 거 아니에요? 괜찮아. 일월 시험 전까지는 끝나. 응? 당신의 학점은 안녕하십니까? 학점의민족 범티처입니다. 여러분, 편입을 해보겠다고요? 정말 진심으로 하고 싶으시다고요? 그리고 상위권 대학으로 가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노베이스 기준 최소 인서울 하위권에 합격할 수 있는 이 지옥의 커리큘럼을 알려줄게요. 그러니까 각오하고 따라와요. 학점의 민족. 어, 일단 시작 시기는 십이월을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이것보다 빠르면 선행해야 되는 거고요. 늦으면 어떻게든 따라잡으셔야 하는 거겠죠. 아무튼 여러분은 삼 개월간 기초과정을 끝내게 되실 텐데 해당 기간에 해야 할 양이 좀 많습니다. 만약 과정을 끝내기 위해 노력하면 자신만의 학습 루틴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힘내시길 바라면서 일단 인문계부터 알려드려 볼게요. 자, 문법은 기초과정부터 문제풀이까지 one cycle을 끝내셔야 됩니다. 다만 문법은 기본 형식부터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어법상의 문제가 출제되는데 형식에 따라서 답을 추측하는 문제풀이법도 사용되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보시길 바라고요. 거기에 기초어휘를 최소 삼 회독 하셔야 하는데 어라 편입어휘는요? 하며 간혹 일부 학생들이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지문을 읽는 데 있어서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은 기초어휘입니다. 그러니 조급해할 필요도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으니까요. 워드마스터 중등 기초어휘부터 고등 수능 어휘까지 전부 다 구매해서 외우세요. 약 만 개 정도 될 겁니다. 이 과정을 모두 끝내면 여러분들은 독해 파트를 시작할 때 지문이 읽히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삼 개월간의 기초 과정입니다. 이어서 삼월부터는 기초 구문 독해 과정을 풀어나가실 텐데 약 구월까지 독해 문제풀이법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풀고 해설보고 복습하고 풀고 해설보고 복습하고 풀고 해설보고
돌리고 돌리고.
여기에 기초어휘를 회독하면서 보카바이블 에이권을 회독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그럼 십이월부터 구월까지 최소 기초어휘 오 회독, 보카바이블 에이권 최소 구 회독은 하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중위권까지 노려볼 어휘 실력을 갖춘 겁니다. 자, 그럼 구월부터는 이제 논리에 대해서 강의를 듣기 시작하시면 되는데 만약 중상위권 이상을 가고 싶으시다면 여기에 추가로 엠브이피 빨간 책이나 튜나 편입의 퍼펙트 보카를 보세요. 이 상위권에서는 어휘 한 문제 차이로 불합격이 갈리기 때문에 꼭 명심해서 이 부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월부터는 일일 일 기출을 푸시는데 학교별 제한 시간에 맞춰 푸는 타임 어택 방식으로 진행하세요. 어, 그래야 본 게임에서 이 시간에 쫄리는 일 없이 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인문계에서 최소 중위권 그 이상을 노려볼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커리큘럼인데요. 말만 들어도 지옥 같죠? 자, 그럼 자연계는 어떻게? 어, 간단합니다. 인문계 과정의 영어 시간을 줄여서 수학에 쓰면 되는 겁니다. 일단 십이월 기초 어휘에 대한 시간을 줄입니다. 기초 어휘를요, 일 회독에서 이 회독을 하시는 걸 목표로 하시고요. 문법은 개념 및 문제풀이 중반 단계까지 하시면서 삼각함수, 벡터, 기초 미적분까지 학습을 끝마치시되 반드시 개념을 이해하고 나서 암기던 뭐든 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 이유는 개념을 잡지 않고 암기식으로 넘어갔다간 그 이후에 있을 진도들이 이해가 가지 않는 이런 초비상 상태가 나오니까요. 이 점 꼭 명심하시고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기초어휘를 끝내시면서 본격적으로 기초 구문 독해 과정을 진행하고 거기에 수학은 미분적분학을 끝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편입어휘 보카바이블 에이권을 시작하시면서 칠월까지 구문 독해 문제풀이 과정으로 one cycle 진행, 그리고 선형대수학을 끝냅니다. 이후 팔월과 구월 중순까지 다변수, 십이월까지 공수를 마치시고요. 영어는 문법을 까먹지 않으면서 독해는 문제풀이량을 늘리고 보카바이블 에이원 칠 회독을 끝내세요. 자, 이렇게 하면요, 십이월부터 본격 학교별 기출 강의를 들으면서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들 다 써먹고요, 놓친 부분을 다지면서 일월에 모든 대학교를 지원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인문계랑 왜 다르냐고요? 자연계니까요. 자, 아무튼 지금까지 지옥 같은 커리큘럼을 만나보았는데요. 말만 봐도 정말 어렵고 해보면 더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어려운 거지 안 되는 게 아니라는 점, 여러분의 노력에 따라 결과는 언제든 뒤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고요. 이 커리큘럼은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정하여 진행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학습 베이스에 맞는 커리큘럼 설정이 필요하시거나 학습에 도움을 받을 강의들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요, 댓글이나 또는 우측 상단 name card 참고해서 연락을 주시거나요, 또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다음에 있을 편입학원 선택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